안녕하세요, 미르코킹입니다. 오늘은 타일 메지 보수 작업을 하러 왔어요. 벽돌집으로 지어 있는 집, 외관에 타일을 붙여 놓은 집들은 메지 보수를 하게 됩니다. 집을 지을 때 메지 부분을 빼먹고 안 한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집들은 타일이 떨어져서 행인들이 지나가는 길거리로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고요. 떨어지게 되면 밑에 행인들이 맞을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인명사고가 나게 됩니다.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메지 보수 작업을 하고요. 더불어서 방수 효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메지 작업이 안 돼 있는 주택들은 혹은 뭐 상가들은 메지 작업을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메지 부분에 시멘트 몰탈이 다 빠져 있습니다. 여기도 음, 가게 손님이 가게에서 볼일을 보고 밖으로 나가다가 타일이 하나 떨어져 가지고 굉장히 놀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메지 보수를 신청을 하셨고요. 저희 작업자들이 메지 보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메지를 전체 다 넣고 있고요. 꽉 차 있죠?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메지 보수를 하고 벽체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면 완성이 돼요. 안쪽에 나 있는 크랙들을 잡아줄 수 있고요. 벽면에 붙어 있는 타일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서 메지 작업은 꼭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작업입니다. 어, 지금 폭염주의보가 뜨고 굉장히 더운 날씨에 작업자들이 <laughs> 작업을 한다고 많이 지친 상태예요. 메지 작업은 할 때 음, 이렇게 가로 세로 전체를, 벽돌 부분 전체를 다 시공을 해야 되는 작업이라서 굉장히 꼼꼼하고 또 일이 굉장히 많은 작업이에요. 작업을 하게 되면 일단 제일 좋은 건 방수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메지에 넣는 시멘트에 방수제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방수 효과를 볼 수 있고, 타일이 탈락돼서 밖으로 떨어져서 사람이 맞거나 하는 걸 막을 수 있고, 외형적으로 보수 작업을 해서 탈락된 부위를 다시 설치를 해 줄 거기 때문에 외형적으로도 굉장히 보기 좋게 됩니다. 지금 메지 보수는 계속 작업을 한 삼, 사 일 정도 해야 되고요. 이렇게 작업을 하고 나면 메지만 보수를 해도 웬만한 누수는 잡히게 돼요. 여기서 누수가 만약에 안 잡힌다 그러면 발수 공사를 해서 물이 미끄러지게끔 만들어주면 완성이 됩니다. 집에 어, 혹은 상가에 벽돌이 떨어지고 물이 샌다. 그런데 어, 메지 작업이 안 돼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메지 작업을 해줘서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음, 뭐 그렇습니다. 메지 작업은 정말 끝도 없이 계속 끝날 때까지 무한 반복의 작업이기 때문에 작업자들이 많이 지쳐요. 힘든 작업이 됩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그래도 어, 완성이 될 때까지 끝까지 파이팅 해야 되고요. 혹시나 우리 집 벽에 이 타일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것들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메지 보수를 하고 탈락된 부분을 다시 이제 메워주는 작업을 꼭 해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뭐 바깥쪽으로 칼라 강판을 내거나 징크 판넬을 설치를 하거나 아니면 뭐 최악의 경우라고 생각을 하지만 드라이비트를 어, 설치를 하거나 뭐 다른 외장재를 덮어야 돼요. 그렇게 되면 비용이 많이 들어서 뭐 그거는 비용적으로는 추천을 안 드리고요. 어, 이렇게 메지 작업을 촘촘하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해줘서 음, 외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작업을 해야 되고요. 완성된 모습은 블로그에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르코킹이었습니다.